자, 십구 년 시월 나형 삼십 번 보겠습니다. 양수 a가 있고요. 최고차항 계수가 일인 이 차 함수 있어요. 그러면서 최고차항 계수가 일인 삼 차 함수가 있네요. 어, 나의 해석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어, 분모가 영이니까 분자가 영이죠. 에프 영이 영이고요. 그 다음에 f 영이 영이다 이겁니다. 자, 이게 영이네요. 그죠? 자, 이제 에프엑스는 뭐가 됩니까? 에프엑스는 최고차항 계수 일이니까 x의 제곱이다 라고 되고요. 자, 얘 같은 경우는 이제 지에이가 얼마다? 영이다. 근데 g prime a가 얼마다? 영이다 되고요. 지영이 영이다 라고 줬기 때문에 지엑스가 x의 엑스 마이너스 a의 제곱이다 라는 값이 된다는 걸 알 수 있죠. 얘는 이제 둘러싸인 넓이를 말하네요. 지엑스가 이제 위 그래프고 에프엑스가 아래 그래프죠. 그래프를 좀 그려볼게요, 여러분들. 자, 이렇게 자, 이렇게 삼 차 함수가 이렇게 뚫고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이제 그려질 겁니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려지는데요. 여기 이제 A에서 접하는 거죠. 그죠? 이차 함수는 어떻게 되냐면, 자, 이렇게 A까지 이차 함수는 이런 식으로 이제 그려질 겁니다. 여러분들 이차 함수가 이렇게 그려질 거예요. 얘가 이제 어떻게 되는 거예요? x의 제곱이고 얘가 이제 지엑스가 되죠. 근데 이제 A까지 하는데 잘 보시면은 여기에 딱 기점으로 해서 여기에 딱 잘라가지고 여기가 이제 지엑스 마이너스 에프엑스, 그러니까 이제 둘러싸인 넓이가 얘를 구할 때 이렇게 해서 구해야 되고요. 이 넓이는 어떻게 됩니까? 이 넓이는 에프엑스 마이너스 지엑스라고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달을 보시면 지엑스가 위 그래프라고 돼 있는데 사실 이제 바뀐다는 거죠. 어디에서? 이 점, 이 점 여기 알파라는 점에서 바뀐다는 거죠. 자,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할 거냐면 이거를 잘 보세요, 여러분들. 이 아래에 있는 이 면적, 이 넓이를 우리가 이제 C라고 하고 여기 넓이 A, 여기를 얼마? 이제 B라고 할게요. 위에 있는 다를 구하, 다는 뭐냐면 지금 A, C라고 하면 마이너스 C가 얼마다? 아, B라고 하는 거죠. 여기 B, 여기 B라고 하는 거예요. B 자꾸 없어지냐? B가 얼마다? 삼십육이다 그래요. 그렇죠? 왜냐면 지엑스가 위 그래프인 경우가 양수인 거고 여기 이제 이 알파부터 A까지 여기는 이제 위 그래프 아래 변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되는 거야? 마이너스로 이제 표시를 해야겠죠. 근데 얘가 사실 뭐냐면 A 더하기 C 마이너스 B 더하기 C라는 겁니다. 삼십육이라는 거죠. A 더하기 C가 뭐죠, 여러분들? 바로 이 삼 차 함수와 X축과 둘러싸인 넓이이기 때문에 십이분의 최고차항 계수 일에 A의 얼마? 사 승 이렇게 될 거고요. B 더하기 C는 어떻게 되죠? integral 영부터 얼마까지? A까지 X의 제곱에 디엑스여서 바로 삼분의 일의 A의 삼 승이라는 겁니다.
결론적으로 자, 여기서 알 수 있는 거 바로 십이분의 일 a의 사 승 마이너스 삼분의 일 a의 사 승이 얼마다? 삼십분의 삼 승이죠. 삼십육이다 라는 걸 알 수 있고요. 어, 우리가 이제 십이를 곱해서 정리하면요. a의 삼 승에 사 <clears throat> a의 삼 승에 a 마이너스 사가 삼십육 곱하기 얼마다? 십이다 이겁니다. 그죠? 그럼 이게 뭡니까? 이게 육의 삼 승 곱하기 이죠, 여러분들. 얘가 뭐예요? a가 육이었다라고 하는 거잖아요. a가 육이었다. 그렇죠? 이제 그래서 이 다를 통해서 뭐예요? a가 육이라는 걸 구할 수 있었어요, 여러분들. 자, 이거 이해되시죠, 여러분들? 자, 그래서 지워보고요. a가 육이라는 걸 구하겠네요. 자, 봅시다. a가 육이니까요. 지금 구하는 게 뭡니까, 이번에? 둘러싸인 넓이. 얘가 뭡니까? 세 배. 둘러싸인 넓이니까 어떻게 되는 거야? a 더하기 b를 구하라고 하는 거네요. 그렇죠? 자, 우리는 뭘 구했습니까? a 마이너스 b가 삼십육이었고 a 더하기 b가 얼마인지 구하고 싶어요. 얘는 얼마죠? 이거 넘겨보시면 a가 삼십육, 아, b가 얼마냐면 a 마이너스 삼십육이에요. 그래가지고 이에이 마이너스 삼십육이 얼마인지 구하면 될 것 같고 a만 구하면 되거든요. a가 뭐냐면 이 둘러싸인 곳인데 지금 이 알파까지의 넓이, 즉 그러니까 a라는 건 integral, 자, 위 그래프, 아래 그래프, 그러니까 이제 영부터 얼마까지? 알파까지 위 그래프가 얼마냐면 지엑스고요. 아래 그래프가 마이너스 에프엑스입니다. 이걸, 이것만 구하면 이제 돼요, 여러분들. 자, 그럼 이제 알파를 구해야겠죠? 알파가 뭡니까? 바로 알파라는 건 어, 지엑스와 에프엑스의 교점입니다. 그러면은 x의 x 마이너스 얼마 육의 제곱과 x의 제곱의 교점이니까 xx 나누면 x의 제곱 마이너스 십이 엑스 플러스 삼십육에 얘는 x니까 마이너스 십삼 엑스가 되고 어, 사, 구 되니까 x가 얼마다? 사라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럼 알파가 얼마다? 사다라고 되는 거죠. 그렇죠? 자, 계산 마무리 좀 해볼게요. 자, 이 지엑스 마이너스 에프엑스가 이제 어, x의 삼 승 마이너스 십삼 엑스제곱에 플러스 삼십육 엑스거든요. 그래서 얘를 이제 적분하시면 이제 사분의 일에 x의 사 승에다가 마이너스 삼분의 십삼 엑스의 삼 승 플러스 십팔 엑스의 제곱에 영부터 사일 텐데요. 이거 해보시면은 사의 삼 승 마이너스 삼분의 십삼에다가 사의 삼 승 어, 십팔 얼마가 되는 거야? 사의 제곱이 되는 거죠. 그렇죠? 어, 이거 이제 뒤에 건 이제 마이너스 일 되니까 상관없고, 이제 이게 a인데요. 우리가 구한 건 육 에이입니다, 여러분들. 육 에이에다 백팔 빼야 되거든요. 자, 이거를 조금 정리해 볼게요. 왜냐면 사의 삼 승으로 이렇게 묶을 수 있는데요. 사의 삼 승으로 묶으시면은 일 마이너스 삼분의 십삼에다가 어, 이거를 이분의 이제 구에다가 사의 삼 승으로 하시면 여기 더하기 이분의 구가 됩니다. 여기다 이제 어떻게 하면 육을 곱해버리는 거예요.
육을 곱해 보시면 얼마가 돼? 이십육 더하기 얼마가 되는 거예요? 이십칠이 되죠. 그 다음에 이게 이제 육 에이다 라고 돼 있고 이제 더하시면 이제 칠 곱하기 사에 얼마다? 삼승이다 라고 되는 거죠. 그럼 사, 삼, 육십사구 여기다가 칠을 곱하니까 얼마가 돼요? 어, 사, 칠에 이십팔, 육, 팔, 육, 칠에 사십이, 사백사십이거든요. 육, 칠에 사십이, 사, 칠에 이십팔. 어, 사백사십팔에다가 마이너스 얼마? 백팔을 빼시면 얼마가 되는 거야? 삼백 이제 사십이 되셔가지고 우리가 구하는 어, 정답이 되겠습니다.